전 시간에 이어서 손에서 뭔가를 찾아내는 시간입니다. 어디가 내 몸에 어디가 안 좋은가? 그러니까 우리가 인상을 보고도 알 수 있지만요. 이 인상에 봤을 때 이렇게 또 그 혈색이 없다 하면은 분명히 아픈 거잖아요. 근데 디테일하게 어디가 아픈가를 좀 찾아내야 되는데 우리는 손을 보고 찾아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번 시간에는 간이 좋은가 안 좋은가를 찾아내는 방법을 배우겠습니다. 자, 손톱으로 간을 봅니다. 여러분 손톱 봐보세요. 여러분의 손톱은 잘 부러집니까? 잘 안 부러지나요? 근데 저한테 상담하러 오는 사람들 보면요, 젊은 여성인데도 손톱이 잘 부러져요 이런 사람도 있어요. 그리고요, 손톱 부러지는 거를 떠나서 손톱이 갈라져요. 세로줄이 생겨요, 가로줄이 생겨요, 손톱에 반점이 생겨요. 이런 사람도 굉장히 많아요. 이런 사람들은 도대체 어디가 안 좋은 건가? 현대의학에서는요, 어떤 특정 바이러스에 감염이 됐을 때 그런 증상이 생긴다고 얘기를 해요. 여러분, 바이러스에 감염됐다는 얘기는 몸이 안 좋아졌다는 뜻이에요. 그럼 감기도 바이러스죠. 바이러스 감기에 걸린다는 뜻은 몸이 약할 때 걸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몸이 약한데 도대체 어디가 약한가? 간이 약한 겁니다. 1차적으로는요. 물론 다른 데도 약할 수 있어요. 하지만 꼭 씹어서 얘기해 주라 하면은 간이에요. 옛날 조상들도요, 동의보감에도 손톱에서 간의 기능을 본다고 딱 명시를 해놨죠. 보겠습니다. 한방에서는 간을 이렇게 얘기합니다. 소설을 주한다. 이거 좀 어려운 용어거든요. 소설. 소자는 소통한다 할 때 소자예요. 설자는 배설한다 할 때 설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소통과 배설을 주관하는 게 간이에요. 그래서 소통을 막는 상황 또는 배설을 막는 상황이 벌어지면 간 기능이 안 좋아지는 거예요. 여러분, 소통을 막는 상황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맞아요. 남편이 가장 소통을 막아버립니다. 남편하고 말이 안 통해요. 즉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뜻이에요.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간 기능이 많이 안 좋아져요. 예. 그리고 여러분, 이제 이거는 좀 약간 이제 웃자고 하는 얘기이기도 하지만 우리 몸의 모든 기능들은 나이가 들수록 떨어지죠. 그게 혈액도, 혈관도 좁아지고요. 그리고 근육도 쪼그라들고요. 소통이 더 잘 될까요? 안 되는 쪽으로 갈까요? 안 되는 쪽으로 갑니다. 즉 간이 상당히 무리를 받을 수 있는 상황으로 가고요. 나이가 들면 간 기능도 그래서 떨어집니다.
자연적으로 떨어져요. 그래서 한방에서는 손톱의 어떤 상태를 보고 간 기능을 파악한다고 그랬잖아요. 손톱에 문제가 생기면은 소통, 이 소통 기능에 문제가 생겼구나라고 판단을 하셔야 돼요. 그렇죠? 자, 간은 눈을 주한다. 제가 지금 얘기를 하면서 약간 이상한 게 지금 이상함을 감지했어요. 제가 뭔 말을 하고 있지? 여러분 이해됐어요? 방금 제가 얘기한 거? 이해 안 됐을 것 같은데 좀 이상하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. 자, 그래도 지나가겠습니다. 간은 눈을 주한다. 간 기능과 눈의 기능은 정말 결부가 많이 되어 있죠. 그래서 간 기능이 약하면 시력이 약해지고 피로감이 빨리 올 수밖에 없죠. 그러면 자, 손톱이 잘 부러지고 손톱에 주리가 있고 반점이 생겼다. 이런 사람은 간 기능이 떨어진 거잖아요. 이런 사람들한테 줄 수 있는 약초 딱 하나만 꼽아라. 뭐죠? 자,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인진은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. 근데 제가 인진을 설명하면서 여기 강원도 원주에 계신 분이 김땡땡 분이 오셨는데 저 김땡땡 분하고 제가 산행을 한 적이 있거든요. 근데 그 마을에서 제가 어떤 약초 하나를 설명했는데 저 김땡땡 분이 이거 인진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따끔하게 아닙니다 얘기를 했죠. 일반인들이 알고 있는 인진과 또 전문가들이 약으로 쓰는 인진은 좀 다른 면이 있어요. 이 얘기는 제가 다음에 얘기하기로 하고요. 어쨌든 간 기능이 안 좋으면 인진을 써야 되고요. 인진은 간의 담즙 분비를 일단은 촉진을 많이 시킵니다. 그러면서 간세포를 재생하는 역할도 있고요. 그래서 간이 안 좋은 사람한테는 1차적으로 좀 쓸 수 있는 약이에요. 그 처방은 여러분이 아마 들어보지 않았을 것 같은데 인진 오령산이라는 처방이 있는데 제가 인진이 들어간 처방을 많아요. 많은데 그 중에 좀 간단하게 쓸 수 있는 <laughs> 처방을 하나 골라왔는데 이게 인진 오령산이에요. 옛날에는 황달이 걸렸을 때 이걸 많이 썼습니다. 여러분 황달이라는 병은요, 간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다는 증거죠. 그랬을 때 인진 오령산을 쓰면은 담즙 배설을 촉진하고 간 기능을 개선함으로써 황달을 치료하는 그런 개념의 약이에요. 자, 그래서 이 시간은 여러분께서 약초를 배우는 시간도 아니고 또 손을 통해서 뭔가를 이렇게 판단하는 걸 배우는 시간이긴 한데 이 시간이 너무 짧아. 그래서 아쉽죠? 네. 그래서 나중에 한 30분짜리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서 선보이도록 할게요. 왜 제가 이 이야기를 하냐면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뜬금없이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당황하실 거예요. 아마도. 이 영상을 처음 본 분은 더 당황하실 거예요. 그래서 이전 영상을 3개를 찍었나요? 예, 3개를 찍었으니까 당황스러우면 앞 영상 3개를 보시기 바랍니다. 예. 자, 손톱으로 간의 상태를 본다. 이 얘기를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. 인진을 써야 된다. 처방으로는 인진오령산이 있다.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